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해당 crypto 공식 사이트에서 우리 리플과 같은 사례 그리고 SEC와의 소송전에서 증권형이다라고 간주가 되었다가 다시 증권형이 아니다 라고 합법적으로 공식화가 되면서 SEC 측에서 최초로 승인을 받은 코인이죠. 바로 스택스입니다. 자, 이 스택스라는 코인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3월에 또 다른 이슈가 찾아오면서 이게 바로 또 우리 리플과 연관이 되는데요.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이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리플 또한 우리 스택스처럼 증권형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받아서 제2의 스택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일주일 새 58%가 넘는 폭등을 보여준 우리 스택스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이 2020년도까지만 해도 증권이다라고 규제를 받았지만 2021년도부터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 SEC의 결론이 나오면서 상품성으로 간주되고 지금 이렇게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밑에를 보시면은 이달에 주목해야 될 암호화폐로는 리플과 스택스라고 거론이 되죠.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요, 가상자산 가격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스택스라는 코인이 급등을 하면서 지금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지금 파산 사태 이후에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다음 주에 바로 FOMC 금리 인상 회의가 있죠. 여기에서 아무래도 0.25 혹은 동결이라는 스탠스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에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그리고 그동안은 안 좋았던 시장의 저평가 구간을 만들어주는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스택스라는 코인이 무려 일주일 만에 58%가 넘는 상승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지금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달에 주목해야 할 암호화폐로 리플과 스택스가 선정이 되면서 스택스 가격은 비트코인, 이 블록체인 기반의 대체 불가능한 토큰, 자, NFT라고 하죠. 오픈소스, 즉 프로토콜인 오디널스가 흥행하자 최근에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하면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의 활용도가 높아질수록 그만큼 스택스의 생태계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는 이 대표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이 보안성과 안정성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별도의 체인에서 smart contract를 실행해 확장성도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자, 내년 상반기로 예정된 비트코인의 이 반감기 그리고 반감기와 더불어서 스택스의 반감기가 동일하다는 것은 모든 투자자들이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항상 리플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주다 보니까 스택스라는 코인이 왜 상승을 하는지 그리고 하물며 반감기는 언제인지 아무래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 자, 이 반감기로 발행 수량과 채굴 보상이 줄게 되면 희소성이라고 하죠. 희소성이 증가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그 외에 또 많은 지금 호재와 이슈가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스택스라는 코인과 자, 1월 달에 앱토스라는 코인이 주도를 펼쳤다면은 지금 3월과 4월에는 스택스라는 코인이 비트코인에 이어서 시장의 알트코인의 대장주로 오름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자, 그리고 스택스에 이어서요, 암호화폐 산업에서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재판 소송전을 지금 바로 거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달 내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자, 소송 결과에 따라서 증권성 여부 판단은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2020년도까지는 스택스라는 코인이 증권으로 판정이 되다가 2021년도에 무려 증권이 아니라는 기준이 형성이 되면서 2021년도에 mainnet 2.0을 출시를 했고, 그리고 나서 스택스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라는 결론이 나왔었죠. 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에도 나옵니다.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최초로 승인받은 이 블록스택, 바로 스택스라는 코인이죠. 스택스 토큰이 더 이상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정이 됐고 법률 의견서까지 제출이 됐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동일하게 이 스택스 코인, 그러니까 스택스 토큰은 더 이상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는다는 법률 의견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에 제출을 했고, 이에 따라서 지난해 SEC로부터 최초 합법적인 토큰 판매 승인을 받았다. 그게 바로 2021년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스택스라는 코인은 그간 SEC의 규제 아래 증권으로 간주가 되었다면 이제는 2021년도부터는 증권이 아니라, 여기 나오죠. 2021년도부터는 1월 mainnet 2.0이 출시됨에 따라서 스택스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우리 리플도 이 같은 상황이 될 수가 있고, 자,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이 재판 소송전은 스택스보다 더욱더 큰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는 리플뿐이 아닌 모든 암호화폐 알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이 달려져 있는 중대한 그러한 분류로 측정이 되기 때문에 이 증권성 여부의 판단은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기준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더욱더 자세하게 우리 리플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그리고 코인에 대한 코인명만 검색을 하시면은 모든 정보가 그리고 여기에 따른 인사이트가 전부 다 나오니까요. 자, 예전의 과거 사례부터 현재 그리고 앞으로 진행형이 되는 미래에 대한 앞날에 대한 전망을 꼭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이러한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공시 사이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겁니다. 그래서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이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전부 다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공시 사이트가 있죠. 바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또한 상단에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에 자, 스택스 또는 뭐 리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모든 공시와 실시간 공시들이 전부 다 나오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직접 기관 투자자가 그리고 해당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허가가 된 공시 사이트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는 안전하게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흔히 여러분들이 아는 카더라 소식이나 허위사실 혹은 찌라시가 절대로 나오지도 않는 곳이고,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말을 발설하지도 않습니다. 저 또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공시 내용과 실시간으로 나오는 미국과 유럽에서 소식이 들려져 오는 공시 내용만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자, 지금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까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해당 기관 투자자의 공시 사이트와 지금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 전부 다 이용을 하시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사용하시는 PC나 혹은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종목에 투자를 할 때 혹은 종목에 대한 관점이라든가 혹은 투자를 진행할 때 있어서 전망을 알아보고 싶다 하신다면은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모든 정보와 모든 전망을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 그냥 상단에 검색할 수 있는 검색란에 검색만 하시면 되고요.
이 또한 이 해당 기관 투자자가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 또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7705에 자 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